미래의 직장에서는 감성지능의 가치가 더욱더 높아질 것이다. AI 시대가 되면서 AI는 감성이 없잖아. 그러니까 감성지능이 더 중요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내용 간단하지, 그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상식적인 얘기, 상식적인. 자, perhaps 아마도 the advance of artificial intelligence. 자, AI의 출현은 in the workplace, 일터에서의, 직장에서의 AI의 출현은 may bode well. bode well이 좋은 징조가 되다. 좋은 징조가 될 수가 있다. 어디에? Emotional intelligence, EIM. 감성지능이야. 감성지능. 감성지능에 자, as AI gains momentum. AI가 추진력을 얻음에 따라 그리고 replaces people. 사람들을 대체함에 따라 in jobs, 직장에서 at every level, 모든 수준에서지. Predictions, 아, 이건 뭐지? 예측에 따르면, 이거 가위로 뺑, 이거 해석 안 해도 돼. 예측에 따르면 there will be a premium, 프리미엄이 있을 것이다. Placed on people, 사람들에게 놓여진 프리미엄이 있을 것이다. 사람들에게 놓여진 who have high ability in EI, 즉 감성지능에 높은 능력을 가진 사람들에게 놓여진 프리미엄이 있을 것이다. 감성지능이 뛰어난 사람 좋다는 거지. 앞으로 여기는 PP를 수식하고 얘는 왜 해놨지? and가 있으니까 여기랑 여기랑 뭐고요? 병렬이겠지, 그지? 자, emotional message, 감성적인 메시지는 people send and respond to, 사람이 보내고 응답하는, 사람들이 보내고 응답하는 감성적인 메시지는 while interacting, 상호작용하는 동안, 이거 분사구문이에요. 접속사 바로 뒤에 ing가 있으니까 상호작용하는 동안 이러이러한 감성적인 메시지는 at this point, 자, 이 순간에, 이 지점에서 are far beyond the ability, 그 능력을 훨씬 넘어선다.
능력을 넘어, 이게 넘어잖아요. 능력을 훨씬이지. 능력을 훨씬 더 넘어선다. 감정적인 메시지는 능력을 훨씬 더 넘어선다. 누구의 능력이야? 봐. mimic이 모방하다야. 모방하는 AI 프로그램의 능력을 훨씬 넘어선다. 모방하다가 다른 말로 뭐지? 카피지, 카피. 자, as we get further. 우리가 더 나아감에 따라, as가 따라요. Into the age. 그 시대로, 시대로 of the smart machine. smart machine의 시대로 나아감에 따라 it is likely that 뭐뭐일 것 같다지. Sensing and managing emotions. 감지하고 관리하는 것이 감정을, 즉 감정을 감지하고 관리하는 것이 will remain one type of intelligence. 남아있을 것이다. 한 가지 유형의, 자, 지능의 하나의 유형으로, 지능의 하나의 유형으로 남아있게 될 것이다. 감정을 인식하고 관리하는 것이 지능의 하나의 유형으로 남아있게 있게 될 것이다. That puzzles AI. AI를 당황케 하는. AI를 당황케 하는. 그러면 이 감정을 읽고 관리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지? 자, this means 이것은 의미한다. 사람들과 직장이 involving EI, 감성 지능을 포함하는 are safe, 안전하다고. 뭐로부터? From being taken over. Take over가 점령하다니까 점령 당하는 거로부터 by machines. 누구에 의해서? 기계들에 의해서. 기계들에 의해서 점령 당하는 거로부터 안전하다. 그러니까 감정이 필요한 쪽이 뭐하다고? 안전하다는 거야. AI로부터. 그다음에 점령하다는 원래 occupy지. 같은 말이야, 이거. Take over랑 똑같은 말 occupy. Being occupied랑 같은 말이야, 이거. 그 다음에 ten을 수동 기억해야지. 전치사 뒤에 동명사인데 be pp로 돼 있잖아. Being pp. 수동태야, 수동태. Being taken over. 자, in a survey, 한 연구에서, 조사에서 almost 3 out of 4 executives, 임원 4명 중에 거의 3명이, 4명의 임원 중에 3명이 see EI, 감성지능을 본다. As a must-have skill. 반드시 가져야 할 뭐야? 기술로 본다. Must have skill. 반드시 가져야 할 기술로 본다. For the workplace. 직장을 위해.
In the future, 미래에. 미래에. 뭐함에 따라, 이건 따라가 나올 것 같은데? Automizing, 자동화가 of routine task, 일과지, 우리말로 일과. 일상적인 일, routine task야. 일과. 일과의 자동화가 bumps up against는 뭐뭐에 부딪히다. 그러니까 일과의 자동화가 뭐에 부딪힘에 따라 the impossibility, 그 불가능성에 부딪힘에 따라 뭘 만들어내는? 효과적인 AI를 만들어내는 불가능성에 부딪히는 거지. 효과적인 AI를 만드는 불가능성에 부딪히는데 뭘 위한 AI야, 근데? 활동을 위한 효과적인 AI를 만드는 불가능이야. 활동을. 근데 어떤 활동이지? Require emotional skill이겠지, 당연히. 감정적 기술을 요구하는 활동을 위한 효과적인 AI를 만들어내는 불가능성. 계속 후치수식이지. 에 부딪힘에 따라 AI를 이렇게 감정을 요구하는 기술을 하는 게 되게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돼요. 얘들은 다 중요한 거고. 됐지요? 아니, 직장이 많이 사라질 거예요. 지금은 블루 칼라가 굉장히, 화이트 칼라가 위험해. 옛날에는 공장이 자동화돼서 블루 칼라만 위험할 줄 알았더니 화이트 칼라도 AI 때문에 이제 위험하지. 필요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어. 자, 여기까지 우선 할 거예요. 여기까지. 자, 23번은 교육과정을 통합하기 위해 공통 언어를 사용할 필요성. The necessity of using a common language to integrate the curriculum 이거예요. 이게 여러 과목이 우리가 있을 거 아니야. 커리큘럼이, 그지? 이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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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하는 언어가 같은 걸 지칭할 때 똑같은 어를 사용해야 서로 이렇게 통합이 된다고. 과목마다 어떤 같은 용어를 지칭하는 말이 다르면 안 되잖아. 그지? 그게 통합이 돼야 교육 과정이 이렇게 통합돼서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미술에서 뭘 배운 게 과학에도 되고 뭐에도 되고 체육에도 되고 이렇게 통합되는 거야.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그때 뭐라고? 공통 언어에 같은 말을 같은 언어를 과목마다 똑같이 사용해야 된다는 얘기야.
자, 해볼게. Education must focus on. 자, 교육은 focus on이 뭐뭐에 집중하다지? The trunk of the tree of knowledge. 즉, 지식의 나무의 트렁크가 줄기란 말이야. 아, 줄기가 맞나? 이거. 야, 몸의 몸통이 뭐지, 이게? 줄기가 맞지? 그러니까 하여튼 지식의 나무의 줄기에 집중해야 한다. Revealing. 당연히 분사구문 기억해야지. 뭐뭐 하면서, 드러내면서, 그 방법을 드러내면서. 어떤 방법? In which the branches, twigs and leaves all emerge from a common core. 나뭇가지와 잔가지와 이파리, 나뭇가지와 잔가지와 이파리들이 나타나는 공통의 핵심으로 나타나는 방식으로. 이게 무슨 말인지 알지, 이거? 그러니까 여기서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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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통으로 나타나는 같은 걸 사용한다는 걸 얘기한 거야, 이거. 근데 in which를 얘들아 뭐로 바꾸면 안 되지? 안 되는 거 알지? way 뒤에 how는 절대 안 되잖아. In which는 돼도. 이거 that으로는 바꿀 수 있어. 관계부사 that으로는 바꿀 수 있는 거다. 한자로 that으로 바꿀 수 있다. 자, tools, 도구들이 for thinking, 생각을 위한 도구들이 stem from this core, 이 핵심으로부터 나온다. stem from이 뭐뭐로부터 나오든. 이 핵심이 뭐야? 여기 나왔지. Providing a common language. 즉, 뭐 하는 것? 공통의 언어를 제공하는 것. 그래서 core라는 말은 계속 공통 언어를 얘기하는 거지. 그러면 공통 언어를 제공하면서 with which practitioners, 자, 실무자들이 in different fields, 다양한 분야의 실무자들이, 다양한 분야의 실무자들이 may share, 공유할 수 있는 their experience, 그들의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of the process of innovation, 즉 혁신의 과정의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공통의 언어를 제공하는 것. 그게 이 핵심이야. 그리고 뭐 할 수 있는, 여기랑 병렬이잖아. 발견할 수 있는 관계를, 링크가 관계잖아. Between their creative activities, 그들의 창의적인 활동 사이의 관계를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공통 언어를 제공하면서. 자, when the same term, 얘랑 얘랑 무슨 말일까? Same term과 common language 같은 말이야. 같은 용어잖아, 이게. 같은 용어가 are employed, 사용될 때, employ가 이용하다로 많이 쓰이니까 be 플러스 pp다 수동태.
Across the curriculum. 교육과정을 가로질러 이용될 때 students begin to link. 학생들은 연결하기 시작할 수 있다. Different subjects and classes. 다른 과목과 뭐야? 수업들을. 같은 용어를 사용해야. 그리고 이제 뒤에 얘가 나와. 이게 무슨 말인지 이렇게 하면 잘 못 알아들으니까 얘가 뭐가 나오냐면 만약 그들이 실행한다면 practice abstracting, 추상성을 실행한다면, 추상을 실행한다면 연습하다가 났나? 아, 맞네. 추상을 연습한다면 in writing class, 뭐 무슨 수업에서? 글쓰기 수업에서 만약 그들이 they work on abstracting, 그들이 추상에 대하여 공부한다면 어디에서? 그림이나 drawing class, 데생 클래스지? 이거는 채색하는 미술 얘기하는 거, 이거는 그냥 연필로 그리는 그림 얘기하는 거야. 우리말 다 그림이지, 그냥. 색칠하든 아니면 그리든. 그러니까 미술 시간이잖아, 이게 시간. 미술 시간에 추상성을 공부한다면, 그리고 만약 in all cases, 모든 경우에서 they call it abstracting. 그들이 그것을 뭐라고 부르는? 추상이라고 부르는 모든 경우에서 경우라면이네, sorry. They begin to understand. 그들은 뭐 하기 시작한다? 이해하기 시작한다. How to think. 생각하는 방법을 이해하기 시작한대. 뭘 넘어? Disciplinary boundaries. 그 학문 간의 경계. 이게 약간 어렵지, 이 단어. 학문할 때 쓰는 거야. 학문 간의 경계를 넘어 생각하는 방법을 이해하기 시작한다. 자, they see. 그들은 본다. How to transform. 변형시키는 방법을. Their thought. 그들의 생각을 from to야. A부터 B로지. One mode of conception and expression. 즉, 하나의 개념과 표현의 방식으로부터 다른 방식으로 그들의 생각을 변형시키는 방법을 본다. 자, 마지막 linking the disciplines. 그 학문을 뭐 하는 것? 학문들을 연결시키는 것은 Comes naturally. 자연스럽게 온다. 언제? The terms and tools. 용어와 도구가 are presented. 제시될 때. 제시될 때 as part of a universal imagination. 보편적 뭐지? 상상의 일부로 이렇게. Universal은 보편적이라는 뜻이지? 보편적 상상의 일부로 제시될 때. 마지막 문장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에요. 자, 이거 이해됐지? 이게 뭐였지? 이거 다음 시간 하나만 해줄게 한번. 왜냐면 집중이 안 되는 애들이 있어. 집중 안 하면.